오늘은 경마공원의 심판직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한번 같이 가시죠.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신가요? 아, 네.
지금 가는 곳은 관람대 안에 위치하고 있는 기수 대기실에 제가 기수들이 있는 곳으로 가요. 주의사항을 좀 일러줄 게 있어서 이제 체중 관리, 컨디션 관리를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여러분들 장구 관리, 혹시 녹슨 게 없는지, 낡은 건 없는지, 왜냐하면 여러분 안전에 관계 말이 짊어져야 될 중량이 있어요.
네.
그걸 부담 중량이라고 하는데, 그 부담 중량을 맞추지 못하면은 말을 탈 수가 없어요. 그 기수가 타야 될 기수가 정해지면 그 기수는 체중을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기수들에게 경마가 다시 재개될 것에 대비해서 이제 심판위원으로서 체중을 다 미리 이제 컨디션 관리, 조절, 그다음에 체중 관리를 하라고. 이제 지금 말이 나갔죠. 저기 경주로로 나간 거거든요. 저 출발 지점으로 간 거예요. 이제 위에 심판위원들이 위에 올라가서 높잖아요. 그럼 뛰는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죠. 그럼 말들이 경주 중에 혹시 최선을 다하는지, 기수들이 말이 뛰는 데는 어떤 문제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보게 되고, 문제가 있으면 그에 따라서 필요한 규정에 따라서 조치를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심판위원들이 이제 하는 역할은 크게 이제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맞아요.
이거 열리기로 한 그 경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매끄럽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요. 그럼 뭐냐면 컨트롤 타워예요, 컨트롤 타워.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경주가 공정하게 진행이 최선을 다하는지를 감시하는 거예요. 우리 심판위원들이 이제 그 쌍안경으로 육안으로도 관찰하지만 저기 보시면 저기 타워가 있어요.
네. 네.
꼭.
네.
저기 혹시 보이나요? 저기 보면 이렇게 영화에 보면 그 타워 있죠.
네.
저게 곳곳에 많이 있어요. 쪽에도 있고. 저게 이제 저기 안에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카메라가 다 들어가서 그 화면들이 다 이리로 들어와요.
네. 아, 이렇게
저희한테 보내줘요. 실제 경주 때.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계속 보는 거죠.
네.
그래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최선을 다하는지, 혹시 뭐 반칙을 하는 행위는 없는지, 혹시 뭐 이렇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뭐 혹시 말이 뭐 이렇게 부상을 입는다든가 아니면 기수가 사고를 당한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여기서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이제 이때까지 주행 심사를 봤는데요.
예.
그러면 심판의 구성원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 재결위원들이 이렇게 심판위원들이 심판위원과 그다음에 심판위원들은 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네,
거기다가 이제 그 심판위원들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제 직원들이 있어요. 그걸 심판위원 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서울은 지금 7명, 8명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부산은 5명, 제주도 5명 이렇게 해서 심판을 하고 있고요.
아,
심판위원 중에서는 이제 외국인도 외국에서 이제 심판위원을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을 같이 이렇게 저희가 예, 뭐 초빙이라고 하는 저희 직원으로 같이 심판위원으로 저희가 계약을 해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초빙 같은 건가요? 아, 이게 이제 결국은 일이다 보니까 힘든 일도 있고 이제 쉬는 일도 있을 텐데 혹시 뭐 그런 부분들이 있나요?
예, 예, 예.
안 좋은 점들이 있나요?
예. 아, 뭐, 이게 좀 힘든 일이에요, 이게. 왜, 뭐, 심판이, 어떤 뭐 경기에, 스포츠 경기 심판이 힘들지 않는 심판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면, 심판의 결정은 누구에게 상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 주는 것도 아마 제 생각엔 힘들걸요? 상 주는 것도 누구에게 줘야 될지 고민하는 과정이니까.
네, 네,
근데 저희가 심판이 하는 일, 특히 이제 경마에 있는 저희 같은 심판위원들은 이제 돈이 걸린 이제 많은 이제 손님들이 배팅을 한 거에 대한 이제 그 결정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중압감이 심하죠.
네, 어,
그리고 상금이 걸린 경우에 저희 수리 결정에 따라서 그 상금을 받고 못 받고가 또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일단 업무 또 경마를 진행하다 보면 어떤 사고가 생길지도 모르니까 그에 다 관여해서 그걸 갖다 뭐 이렇게 좀 조치를 해야 되고 해결해야 되는 역할이 저희 심판위원에 있다 보니까 좀 어렵죠.
네,
이렇게 어려운데 좀 그렇지만 뭐 또 한편으로 뭐 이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누군가는 또 이게 심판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항상 경마는 공정해야 되니까 그 공정성을 향해서 저희 심판들은 하고 있고.
네, 오늘 부산 경남 렛츠런 파크에서 수석 심판으로 일하고 계시는 오택봉 네, 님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